돈 버는 축구 피파 커뮤니티 티키엔타카. 구글에 티키엔타카를 검색하세요. 조규성이 제이의 박주영이란 말이 있다고? 야, 씨. 그냥 그걸 보니까 이번에 뭐 아이콘도 나오고 뭐 이십이 엔지도 나오고 뭐 했는데 제 생각에는 메인팩은 케이비인 것 같은데요? 케이엘비? 이십이 엔지 별거 없고 아이콘 쓸 수가 없고 노스텔지아 다 엉성하고. 와, 나도 한국 갈까 그냥? 조규성. 와, 야, 이건 벌써 세다. 이건데? 와, 팀 진짜 리얼 세다. 이청용도 한 번씩 넣어주고 양현준도 좀 써주고. 일단 제가 마일리지 열 장 구매했거든요. 이십이 케이비 조규성 뜨겠지? 일단 one step 가자. 아우, 기성용이다. 어? 어? 김오규 아까 보니까 스탯 좋던데? 규성이니! 오규 그만! 좀 쩌리들 빠져! 이규성, 조규성 나와야지. 아니, 조규성인 줄 알았네, 씨. 파워도 있고 달리기도 꽤 빨라졌고 골 결정력에 중거리슛 위치 선정, 피케도 좋아요. 연계 좋고요. 근데 민첩 밸런스 쪽 이쪽이 좀 아쉽긴 하다. 그래도 헤더, 몸싸움, 스태미너, 점프 모든 것들이 완벽하기 때문에 어, 요것도 감성이 있다. 김대원, 김대원도 지금 삼 카밖에 안 되긴 하지만 양발잡이의 슛 능력치가 나쁘지 않고 달리기가 매우 빠릅니다. 크로스도 좋고요. 커브도 괜찮고 볼컨이 좀 낮은 걸 제외하면은 민첩 밸런스가 되게 높아요. 그리고 기라드 느려졌지만 양발잡이에 엄청난 슛파워, 그리고 이 가로채기 같은 수비 스탯이 매우 좋아져가지고 뭔가 원볼란치나 아니면은 이제 스위퍼 자리에 쓰기에는 뭐 최적화되어 있지 않나. 일단 일 카 딸이지만 도전해볼게요. 근데 안 질 것 같아. 왜냐면 내가 오랜만에 한국을 잡았기 때문에 안 질 것 같아.
오, 체감이 일단 좀 더 써볼게. 음. 조규성 지금 B형이 없습니다. 능몸에 심지어 개인 연수 타겟맨이라서 앞으로 침투는 안 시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뛰는 거면 그냥 제가 뛰는 거예요.
There'll be at least an extra two minutes of added time.
오, 김효구, 김호규 일 카 세이브 뭐야? 일단 뭐 중앙 쪽에서의 연계는 우리가 알던 그 조규성, 보리케인, 어, 조리케인 맞아. 일단 뭐 나쁘지 않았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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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찍어 놓는 거 뭐야? 어, 서서히 이 크로스에 있어서의 어떤 강점들 나오는데? 아씨! 아래쪽 치는 거, 치는 것까진 좋았는데 일단 일 슈팅 아쉬움이 있, 있습니다. 어. 퍼포도 안 채웠고 첫 판이니까 일단 지켜볼게. 어, 수비 커버링 뭐지? 어, 일단은 그래도 일 카다리들로 게임했는데, 어, 케파 선방. 오. 조규성은 딱 센터포워드 같이 써야 돼. 해리케인처럼. 음. 내가 왜 이거 은카팀을 쓰고 있던 거지? 일 카팀으로도 배치고사 승리가 가능한데. 와, 야, 조규성 뚝배기는 진짜 다르다. 가나전이 떠오르는 그런 느낌이야 진짜. 마, 말이 안 돼 움직임이. 그리고 뭔가 이 크로스로 빠진 이 측면으로 공이 빠졌을 때 들어오는 움직임이 달라요. 기라드가 헤딩한다고? 오, 김오규 쓸수록 괜찮은데 김오규? 김대원? 오, 와! <laughs> 김대원이 찢고 세징야가 떨궈주면 조규성이 마무리한다. 그렇지.
아! 조규성은 일단 다 딴다. 주맨한테도 느낄 수 없는 그런 공중볼에 대한 감성은 분명히 있어. 가나전에 감동이 있단 말이지. 와, 김대원 뭐야? 야, 드디어 고정운 깨지나? 김대원은 이름이 간지가 안 나. 야, 억까 나왔습니다. 이름이 간지가 안 나서 별로라는 억까까지 나올 정도면은 김대원의 성능은 보장되어 있다. 어. 퍼터 끼고 가보자고. 오케이, 타겟맨으로는 맞다 봤으니까. 와, 일단 뭐 우당탕탕 나온다잉? 와, 김대원. 야, 김대원 찐이다 진짜. 보통 저 정도 체, 체감이나 이런 움직임 드리블에는 보통 슈팅이 안 좋거든요? 근데 얘는 슈팅이 좋네. 박주영처럼 쓰니까 좀 아쉽긴 하네요. 음. 타겟맨 걸고 쓸 때는 진짜 와, 이게 조규성이다 싶고 조규성만의 강점이 살았는데 지금도 나쁜 건 아닌데 이렇게 쓸 거면은 조규성답지가 않아. 그러니까 이, 이 위치에서도 움직임 좋고 잘 받아먹고 하는데 조금 아쉬운데? 야, 김대원은 진짜입니다. 정말로. 이거는 매물 풀리면 바로 가. 어. 그냥 한국이 짱인 건가? 아이콘 은카 할 때 피파 접고 싶었는데 한국 너무 좋은데? <laughs> 조금 심하긴 하네요. 음. 타겟맨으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아니, 타겟맨 조규성이 감성이 너무 좋았어. 저 아이콘팀 팔고 이거 대한민국 갈까요? 어, 너, 너무 너무 좋은데 이거 신선하고? 오. 아, 근데 기성용이 느리기 너무 느리다. 이게 탈압박이 안 될 정도로 느리니까 아, 답답하네. 공 뺏기는 거 계속.
와, 김대원인데. 와, 근데 조규성은 진짜 미쳤다. 이게 빠따 힘이 좋다 보니까 적당히 일 대일 상황 나잖아? 그럼 차면 들어가. 요즘에는 힘 좋고 뚝배기 든 애들이 짱이에요. 크로스 올림 들어가는데. 와, 조규성 움직임 진짜 돌았다. 와. <laughs> 아, 이거는 진짜 와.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wo minutes of added time.
와, 김대원은 신이야. 드립은 다 들어가잖아 지금. 삑사리가 없어요. 이 기성용, 조규성, 김대원 위주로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단 기-, 조규성은 분명히 좋아요. 일단은 백팔십팔이고 점프도 좋고 몸싸움도 좋고 헤딩도 좋다 보니까 뭐 크로스 올라올 때 찍어 눌리는 힘 좋고요. 슈팅도 지금 빠따 힘이 좋아가지고 그냥 뒤로 차면은 꽂히는 느낌이랄까? 제일 좋은 거는 버텨줄 수 있다 보니까 아래쪽이나 상대 수비와 붙었을 때 몸싸움으로 이겨내고 찔러주는 연계 패스, 그 부분이 정말 좋았고, 요거는 이렇게 정리하면 아마 거의 맞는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 호불호 없이. 박주영과 비교했을 때 박주영이 좀 더 보편적으로 쓰기 쉬워요. 그냥 침투 뛰고 제트디 하고 그냥 로빙스루 때리면 쭉 딸려 들어와가지고 때리고 이런 부분에서는 박주영이 훨씬 더 낫습니다. 근데 본인이 크로스를 하거나 저처럼 이렇게 등지고 뿌려주고 이런 타겟터의 어떤 플레이를 한다고 한다면 조규성보다 좋은 선수는 대한민국에 없어요. 그리고 김대원은 짧게 얘기할게요. 사세요. 이런 체감을 가진 선수는 사실 꽤 있습니다. 부드럽고 빠르고 움직임 좋고 이런 거는 사실 꽤 있어요. 뭐 사실 뭐 적지 않죠. 근데 그런 선수가 크로스까지 되면서 슈팅까지 된다? 이거 진짜 없어요. 이거 정말 없어요. 그래서 김태호, 김대원은 무조건 써라. 어, 개인적으로는 손흥민 제외하면은 윙어의 대한민국에서는 이게 필수 자원 아닌가. 그리고 기성용은 너무 느리다. 이게 아무리 수비력이 좋아졌어도 결국 기성용을 쓰는 거는 뒤쪽에서 수비를 원볼란치나 스위퍼로 쓰면서 수비력을 우선적으로 한다고 할지라도 최소한 탈압박은 돼야 되거든. 아, 너무 느리다 보니까 탈압박도 안 돼요. 그래서 조금은 아쉽다. 아, 오랜만에 재밌게 했다.